선행기술조사와 특허설계 네 번째 시간으로 이번 시간에는 특허 청구 범위의 이해와 침해 분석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리사 나성곤입니다. 선행기술 조사를 통해서 다양한 나의 아이디어와 충돌되는 남의 아이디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특허가 실질적으로 신규성과 진보성을 인정받을 때 나의 특허는 더욱더 좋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선행기술조사 중에서 하나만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나머지 다른 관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들이 제출한 특허 문서가 만약 등록되어 있고 권리로 되어 있다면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의 제품이 혹시 그들의 권리와 충돌되지 않을까? 라는 겁니다. 자, 이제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래서 특허 청구 범위를 이해하는 것은 내가 특허를 내고 싶을 때는 누군가의 아이디어를 업그레이드한 권리로 보호받기 위한 전략적 수단으로, 두 번째는 내가 무언가의 제품을 만들고자 할 때는 누군가가 이미 등록받은 그 권리를 분석함으로 인해서 그 권리를 피해가는 방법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허 출원할 때 선행기술조사와 침해를 분석하기 위한 선행기술조사는 목적성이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조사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거를 구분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문서를 볼까요? 자, 사람의 정보가 적혀있는 출원서, 그리고 무엇이라는 발명의 정보가 적혀있는 명세서, 이 명세서가 글로 적혀있기 때문에 도움을 주는 도면, 명세서가 두껍기 때문에 도움을 주는 요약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명세서의 목차가 발명의 명칭, 그리고 도면의 간단한 설명, 3번 발명의 상세한 설명 밑에 특허 청구 범위라는 또 다른 권리의 한 목차가 있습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특허를 내서 권리가 인정받았을 때는 강력한 나의 무기지만 누군가의 권리로 되어 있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해석하는 능력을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의 청구항에 적혀 있는 권리입니다. 이것은 의자에 관련된 권리입니다. 이 의자는요, 세 가지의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자세히 보시면 받침대, 다리, 등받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지요. 이것이 하나의 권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밑에 있는 그림은요, 실제적으로 생산되고 있는 제품이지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하는 것이 침해 분석이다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권리를 가지고 있다면 누군가가 제품을 생산했을 때 그 제품과 비교하는 것. 내가 만약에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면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특허의 청구항을 분석하는 것. 이것이 다 특허 침해 분석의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이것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청구항에 기재되어 있는 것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자, 대부분의 내용이 적혀 있는 것이 본체부입니다. 뭐와 뭐와 뭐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본체부입니다. 두 번째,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포함한 구성된 이러한 단어가 연결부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의자라고 적혀 있는 것이 전제부입니다. 그럼 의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타겟 제품을 의미합니다. 지식재산권은 스티커 형태로 제품에 들어붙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궁극적으로 의자라고 적혀 있는 것이 내가 원하는 권리가 들어붙어야 될 제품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전제부입니다. 그리고 연결부는 뭐냐면 이러한 것들을 어떠한 식으로 해석해야 돼, 이러한 것들을 포함한다, 이러한 것들로 구성된다, 이러한 것들로 합쳐져 있다 라는 것들에 따라서 해석이 달리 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까지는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판례에서는 이것을 아주 중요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만 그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이 교육과정에서는 너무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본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부가 세 가지의 무엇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얘기하냐면 구성 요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석하기 편하게끔 제가 엑셀과 같은 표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구성 요소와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으로 더욱더 쪼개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 표를 잘 기억해 주십시오. 궁극적으로 침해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표로 여러분들이 이 청구항을 나타낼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이해하는 것이 침해 분석의 기본적인 요소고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제품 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허권을 누군가에게 주장하기 위해서 만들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전에 있던 것을 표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전제부는 의자입니다. 그 밑에 있는 제품들을 볼까요? 1, 2, 3, 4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체부를 분석한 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받침대, 등받이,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 자, 무엇이 없을까요? 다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제품, 뭐가 없을까요? 등받이가 없습니다. 세 번째 제품, 등받이, 다리, 받침대 다 있지요? 네 번째 제품, 등받이, 받침대, 다리 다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요, 각각의 구성 요소가 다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요, 하나가 없지요? X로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침해일까요? 예, 다 동그라미가 있는 것이 침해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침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X표가 중요합니다. 어떠한 구성 요소가 없을 때 그것은 침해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서 침해 분석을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아, 우리의 제품이 누군가의 권리를 침해하느냐 안 하느냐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나의 권리를 누군가가 침해하는지 판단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간단하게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구항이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그럼 밑에 세 가지의 제품이 있습니다. 비슷한 제품도 있지만 또 다른 모양의 제품도 있지요. 한 1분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특허 침해인지 아닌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제품을 보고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분석해 보셨나요? 자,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린 이 방법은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으십니다. 그만큼 간단한 방법이고요. 특허가 더욱더 친밀하게 다가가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분석해 보시니까 아, 우리의 권리를 누군가가 침해했을 때, 우리의 제품이 누군가의 권리를 침해했을 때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 아시겠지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특허는 이 부분에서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상표와 디자인 저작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품성과 지식이 들어붙어 있는 바로 그 형태, 그것이 특허권에서는 청구 범위라는 이 문구 속에 다 표현되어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행기술조사와 특허설계. 이번 시간에는 특허 청구 범위의 이해와 침해 분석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품 설계 방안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